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정면 어깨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바벨이나 덤벨을 이용해서 어깨를 키울 수 있는 방법, 바벨 밀어 올리기라든가 덤벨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있겠죠. 자, 요 운동에 중요한 거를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우리가 보통 볼 때 어깨 넓이로 편안하게 잡을 때 그립을 뭐 좁게 잡지는 않겠죠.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우리가 손을 그냥 편안하게 가슴 펴고 딱 떨어뜨릴 때 이 상태에서 그립만 손을 앞으로 돌려서, 자, 이 상태에서 손만 앞으로 돌려서 준비를 해주시고 이렇게 잡는다. 자, 이렇게 올렸죠. 옆에서 봤을 때 중요해요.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올렸는데 팔꿈치가 이렇게 됐거나 너무 일자가 되는 거는 좋다고 안 했죠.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립이 일자가 팔꿈치하고 이거랑 일자가 놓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몸이 앞쪽으로 쏠리면서 약간 불안한 자세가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불안한 자세, 불안한 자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처음에 편안하게 벌린 상태에서 조금 이렇게 어깨보다 살짝 높다는 느낌의 자세를 잡고 섰을 때, 자, 이렇게 올렸습니다. 올렸을 때 느낌이 어떻게 해야 되냐? 손목은 보이시나요? 자, 볼게요. 손목이 팔꿈치와 일자가 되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팔꿈치가 너무 앞으로 나가면 어떻게 해요? 팔꿈치가 앞으로 나가고 바가 뒤로 왔죠. 요거나 또는 반대로 이런 자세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올렸을 때 몸쪽에 팔꿈치가 붙는 게 아니라 띄워서 가볍게 톡 놓을 수 있는 요 자세에서 어떻게 된다? 손목을 살짝 꺾어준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 올리시면 돼요. 근데 이때 중요한 건 저는 완전히 머리 위로 들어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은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올려서 쭉 피게 되면은 어깨가 아닌 승모근까지 너무 많이 쓰게 돼요. 그래서 내가 완전하게 이 자세를 알기 전까지는 완전히 피지 말자. 그리고 삼두 운동 외에는 이것도 들어올 때 팔이 완전히 쭉 피는 자세는 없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간다? 제가 원하는 거는 여기서 손목 뒤를 제끼고 그대로 올라갔으면은 요 정도까지 쭉 피는 게 아니에요. 중간까지 와서 쭉 피는 게 아니라 요 정도 올라가면 승모근에 개입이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 그래서 거기서 가슴을 살짝 윗가슴을 들어주면서 내려주시고 그대로 쭉 올려주시는 거죠. 버텨서 내려주시고 쭉 올려주시고 버텨서 내려주시고 쭉 올려주시고. 자, 이 운동을 할 때 팔꿈치 위치라든가 손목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이 헷갈리셨죠? 자, 오늘 영상 보시고 잘 따라 한번 해보십시오. 엄청난 어깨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다치지 않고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과한 무게를 급속도로 올리는 것보다는 내가 열다섯 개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를 꾸준하게 해서 쉬워졌다 그러면은 다시 무게를 올려서 또 하고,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어깨만큼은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자. 잊지 마십시오. 어깨는 안전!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